오늘 아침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말 성경 번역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가 연약하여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함에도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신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성령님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님께서 친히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분께서 성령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십니다. 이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도를 위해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두 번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섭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영원부터 미리 아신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게 하시려고 미리 정하시고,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다 하시며, 의롭다 하신 사람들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뜻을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는 줄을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을 닮게 하시려고 또한 미리 정하셨습니다. 이는 그 아들이 많은 형제들 가운데 맏아들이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아멘. 세 번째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며 의롭다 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정죄하며 대적할 자는 아무도 없으며 하늘 보좌에 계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그러면 이 일에 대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내어주신 분께서 어떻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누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고소할 수 있겠습니까? 의롭다고 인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누가 정죄하겠습니까? 죽었을 뿐 아니라 살리심을 받으신 분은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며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아멘. 마지막 네 번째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굶주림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도살당하는 양과 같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죽음도 생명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이나 장래일도 능력이나 높음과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음을 아버지의 자녀들은 확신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배고픔이나 헐벗음이나 위험이나 칼이겠습니까? 기록되기를 우리가 종일 주님을 위해 죽임을 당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으로 인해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생명도 천사들이나 악마들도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능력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그리스도 예수님 우리 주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영원부터 미리 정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 우리를 위해 성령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간구하신다는 말씀대로 우리도 성령님 안에서 기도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유익이 되도록 섭리하시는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영원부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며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과 경배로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사랑하시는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자녀들에게 주시는 아버지께 감사함으로 기도드리며 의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환난, 곤고, 박해, 굶주림, 위험과 칼, 죽음과 생명, 천사들과 권세자들, 현재일과 장래일, 능력과 높음, 깊음과 어떤 피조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끊어낼 수 없음을 확신하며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중보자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